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스페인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에너지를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씨비디 오일과 같은 자연요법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유와 그 효과에 대해 알아보세요. 다양한 씨비디 제품들이 어떻게 우리의 스트레스 관리를 돕는지 알아보세요. 저마다의 특징을 가진 제품들이 우리에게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는지를 탐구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스페인 오로페사 델 마의 숨겨진 동굴과 트레일을 탐험해보세요. 자연과 가까운 이곳에서의 특별한 경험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행을 통해 자연과의 연결을 강화하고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세요. 비스타 알레그레는 스페인 베니카심에 위치한 가족 친화적인 호텔로 무료 어린이 숙박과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시설을 제공합니다. 아름다운 정원과 수영장, 좋은 식사 옵션으로 편안한 휴가를 즐길 수 있습니다. 비스타 알레그레에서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합니다. 이인과 일 아동이 함께 숙박할 수 있는 더블 또는 트윈 베드 객실은 이십삼 미터 이의 널찍한 공간을 자랑하며 가족 단위 여행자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이 호텔은 가족이 함께하는 여행의 완벽한 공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유연하게 제공되며 영 세부터 십이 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 숙박 정책으로 더욱 경제적입니다. 또 여러 엔터테인먼트 시설이 있는 호텔 정원은 여유롭게 산책하기에 아주 좋은 장소입니다. 비스타 알레그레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편리합니다. 호텔 요금에 포함된 무료 와이파이는 모든 객실과 공용 공간에서 이용할 수 있으며 이는 비즈니스 여행객과 관광객 모두에게 유용한 환경을 제공해줍니다. 또한 청결한 야외 수영장과 스포츠 시설은 가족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현지 및 국제 요리를 제공하여 모든 입맛을 만족시킵니다. 아늑한 분위기와 멋진 전망 속에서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어 로맨틱한 저녁이나 가족 식사에 적합한 공간입니다. 비스타 알레그레는 다양하고 편리한 교통시설 덕분에 여행객들에게 최상의 편의를 제공합니다. 주변 액티비티와 관광 명소를 탐험하기 위한 투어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어 베니카심의 매력을 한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호텔 BULEVARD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세요. 친절한 직원과 무료 인터넷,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어 안락함을 더합니다. 에어컨이 있는 객실로 쾌적함을 경험해보세요. 호텔 BULEVARD 객실은 각종 편의시설로 무장되어 있어 집에서 느끼는 포근함을 제공합니다. 아늑하고 세련된 인테리어는 물론 에어컨과 무료 인터넷이 준비되어 있어 언제든지 편리하게 자신만의 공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최상의 서비스와 편안함을 보장하는 숙소로 여행의 피로를 잊게 해주는 아늑한 분위기를 자랑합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가 제공되므로 객실에서 느긋한 시간을 만끽하며 편안하게 쉬실 수 있답니다. 호텔 BULEVARD는 다양한 편의부대 시설을 갖추고 있어 모든 고객님의 필요를 충족시켜드립니다. 무료 인터넷과 함께 더불어 헬스장, 비즈니스 센터 등 다양한 시설이 준비되어 있어 비즈니스 고객부터 휴식을 원하는 고객까지 모두 만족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내 식사 공간은 다양한 메뉴로 가득하여 고객님의 입맛을 사로잡습니다. 아침 식사부터 시작해 저녁까지 맛있는 음식을 즐길 수 있는 공간은 여행 중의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줍니다. 호텔 BULEVARD에서는 고객님의 편안한 휴식을 위해 다양한 서비스와 시설을 제공합니다. 친절하고 전문적인 직원들이 상시 대기하고 있어 언제든지 도움을 요청하실 수 있으며 추가 요청사항에 발빠르게 대응해드립니다. 이곳에서 특별한 휴식과 경험을 누려보세요. 아늑한 호텔에서 다양한 엔터테인먼트와 편의시설을 제공하여 편안한 휴식을 보장합니다. 수영장, 사우나, 바 등을 즐기며 특별한 여행 경험을 만끽하세요. 호텔 인투르 보나이레의 객실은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공간으로 에어컨과 현대적인 텔레비전이 마련되어 있어 쾌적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발코니나 테라스에서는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소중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편안한 투숙을 위해 다양한 숙소 옵션을 제공하는 이곳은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여행에도 완벽하게 맞춰진 넉넉한 공간을 자랑합니다. 수영장 전망의 객실도 있어 아름다운 경치는 물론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춘 호텔 인투르 보나이레는 세탁 서비스, 룸 서비스, 무료 와이파이 등을 제공하여 편리한 여행을 지원합니다. 또한 고객의 편안함을 위해 흡연구역과 수화물 보관 서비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신선한 재료로 빚어진 정통 스페인 요리와 다양한 국제 요리를 제공합니다. 매일 아침 제공되는 뷔페 조식으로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보세요. 베니카심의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적 장점 또한 호텔 인투르 보나이레의 매력입니다. 편리한 대중교통 이용이 가능해 여행 중 다양한 즐거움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